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완입니다. 우리 고객님이 저한테 차를 다섯 번째 구매를 하셨어요. 아, 요번에 이 차량은 어머님, 어머님이 로체를 타셨었는데 그 어머님 차량을 폐차하시게 됐어요, 사고로. 그래서 어, 이번에 어머님 선물을 위해서 어, 차를 구매하신 거고요. 전국에 이제 수도권 내에 어, 모든 차량을 통틀어서 뭐 에스엠 파이브든 케이 파이브든 이 동급 차량들을 다 통틀어서 봤을 때 가장 괜찮았던 차량이고요. 고객님과 신중하게 같이 골랐고 실물로 봤을 때는 더 좋아서 너무나 놀랐던 차량입니다. 연식은요, 이천십 년 등록 이천십일 년형 모델이고요. 쏘나타, 네, 프리미어, 네, 트림이고요. 가솔린 모델이고, 그리고 주행거리는 지금 십오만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성능검사 올령을 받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사백사십에 출고가 됐거든요. 그러면 사백사십의 차량들은요, 대부분 상태들이 좋지가 않습니다. 엔진 소음 체크되어 있는 거 많고 보통 뭐 누유들은 기본이고요. 상태들이 좋지가 않아요. 실물 상태도 더 마찬가지겠죠. 근데 지금 이 차량은 외관 상태 제가 지금 돌아봤으니까 아시겠죠? 너무나 깨끗하고 타이어도 지금 보면 거의 새 타이어라고 보시면 돼요. 앞뒤 다 뭐 마찬가지입니다. 타이어가 이렇게 새 거인 걸 바-, 저희는 바라진 않아요. 왜냐면 중고차가 타이어가 새 거인 게 정말 없어요. 대부분 다 교체를 안 하시고 오시기 때문에. 근데 이 차는 어, 이전 차주분이 더 타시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타이어를 다 교체하시고 브레이크 패드까지 교체를 했더라고요. 브레이크 패드도 앞에 새 거고 뒤에는 팔, 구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금액대가 좋게 구매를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어, 트렁크나 실내도 한번 살펴볼게요. 트렁크도 구성품 하나 이제 빠진 거 없고, 예, 너무 상태 좋아요. 그리고 뒤에도 뒷자리나 앞좌석도 이렇게 맞춤 매트를 다 해놓으셨는데 한번 볼게요. 이 사용감, 운전석의 이 시트 사용감은 어쩔 수가 없는 거 아시죠? 브레이크 등 나가서 하나 나가 있어서, 예, 그건 바로 교체를 했고요. 이렇게 내장재를, 내장재가 왜 이렇게 깨끗하나 했더니 이 부품을 이렇게 직접 구매하셔서, 예, 교체를 하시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실내 안에 있는 구성품들도 신차 구성품들 다 밑에도 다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내용도 아주 깨끗하고요. 그리고 썬팅도 지금 버텍스, 루마 버텍스로 해가지고 썬팅도 하시, 새로 하신 지가 얼마 안 됐더라고요. 그리고 뒷자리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뒷시트 찢긴 곳 없이 깔끔합니다. 세월에 지금 십이 년, 십삼 년 됐기 때문에 지금 세월의 흐름은 어쩔 수가 없어요, 흔적은. 근데 비교적 아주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에도 한번 볼게요. 앞좌석도 마찬가지, 네, 찢기거나 그런 건 없고요. 네, 사용감은 당연히 있습니다. 조수석도 네, 사용감이 있죠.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전동 시트 당연히 밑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브이디씨라든지 액티브 에코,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그리고 주행거리 십오만 사천육백사십팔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스마트키, 스마트키도 버튼이 원래 지워진 게 많잖아요, 이 연식대는. 근데 버튼이 아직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냄새 없이 너무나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 블랙박스도 지금 이연식이면 대부분 상태들이 못 쓰는 게 많을 텐데 네, 잘 사용이 됩니다. 어, 다른 거 특이사항은 없고요. 그리고 핸들 얘네들 잡소리 진짜 전혀 없습니다. 전혀 전혀 없고요. 보통은 쏘나타들, 특히나 쏘나타들은 어, 케이 파이브 이연식 때들은 핸들 상태가 좋은 것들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주행도 너무 상태 너무, 너무 좋고요. 유일하게 참고사항이라면 이제 턱들을 좀 세게 넘거나 할 때 다른 건 없는데 그 링크 쪽에 유격이 살짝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 고객님은 괜찮다고 하시는데 저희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나중에 소음이 나거나 아니면 좀 불편감이 있을 때 그때 소모품이니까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고요. 엔진 오일은 제가 지금 교체를 하려고 보니까 엔진 오일 새 거로 교체를 했더라고요, 이전 차주분이. 브레이크 오일도 상태 완전 극상이고요. 냉각수도 네, 완전히 네, 깨끗하고 보충 제대로 돼 있고요. 그리고 냉각팬 이런 것도 이상 없이 작동 잘하고 있고, 그리고 엔진룸도 제가 사진을 올릴 거지만 엔진룸 상태도 기가 막힙니다. 예, 너무너무 좋고 기분 좋게 잘만 타시면 될 것 같아요. 늘 안전운전 하시고 네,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이 다섯 번째 차량 구매 차량도 우리 고객님이 너무 좋아하시고 저 또한 아주 기분 좋게 예, 출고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은 또 이제 수원으로 네, 직원이 출장을 갈 건데 이 차량은 또 인천에 있던 차량이라서 우리 고객님 또 편하게 출고하셨어요. 늘 바른 자세로 정도만 걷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